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fee, fare, 수수료, 입장료 이러한 내용을 갖는 표현인데요. 어떠한 느낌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Q5 English를 시청하시면서 연회비 내시나요? 그럴 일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유료 강의보다 알차다 확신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꼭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The admission fee is 30,000 won. 입장료는 3만 원이다 이거죠. 이럴 때 admit 동사죠. 입장하다라는 그러한 느낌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의 명사죠. 그래서 admission fee, 입장료는 3만 원이다. There's no fee for orders over $35. 35달러 이상의 주문건에 대해서는 수수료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집에서 음식을 시켜 먹는 경우 거의 배달업체를 이용하게 되죠. 그러면 거기에 수수료가 붙는데 35달러 이상이면 수수료가 붙지 않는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참고로 배송을 하는 기사, 그 배송해서 음식 가져오는 사람 있죠? 그 사람을 영어로는 delivery driver 이렇게 표현합니다. 운전하는 사람이 아니죠. 음식을 집에다 날라주는, 음식을 집에다 배송해주는 사람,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됩니다. Delivery driver 함께 알아두시면 좋고요. This credit card has no annual fee. 이 신용카드는 1년마다 내는 비용이 없다. 그래서 연회비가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연회비 할 때 annual fee 이렇게 쓰는구나. 아주 간단하네요. I have to pay a fortune in legal fees. In 어떠한 명목으로 이런 내용이죠. 그럼 법률 비용으로 변호사 고용하고 또 법률 관계를 알아보고 하는데 들어가는 그러한 수수료 있죠. 그것을 legal fee라고 표현하고요. 여러 가지 비용이 있으니까 legal fees 이렇게 했죠. 그래서 법률 수수료를 명목으로 직역합니다. 나는 엄청난 돈을 냈다. Pay a fortune 하면 엄청난 돈을 낸다라는 뜻인데요. A fortune이 무지막지하게 많은 돈. 원래는 그냥 fortune 하면 운이지만 이렇게 a가 붙으면 엄청나게 많은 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법률 비용으로 나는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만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fare인데요. 이것은 간단합니다. 모든 차량, 여기서 차량이란 기차, 비행기, 버스 등 모든 교통 수단을 탈 때 내는 요금이죠. 교통요금입니다. 그 외에 다른 뜻은 없습니다. Senior citizens travel at half fare. Senior citizens는 노인이라는 말을 굉장히 공손하게 부르는 경칭입니다. 그래서 senior citizens라고 했을 때 노인에 대해서 여러 명을 얘기할 때요. 그럴 때 절대 이 단어를 써서 무례가 발생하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아주 좋은 표현이죠. 노인들은 여행한다. 그럼 서울에서 제주도 갈 때 또는 서울에서 미국 갈 때 이러한 여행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동할 때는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travel한다 그럼 이동한다 이거죠. 또는 여행한다 해도 상관없고요. 절반 비용으로 교통 운임을 절반만 내고, 그러니까 100원이면 50원만 내고 이동한다 이렇게 될 수 있죠. Subway fares in Korea are low. 한국에서 지하철 비용은 지하철 운임이죠. 이것은 저렴하다, 싸다 이거죠. 이럴 때 지하철도 교통수단이죠. 그래서 subway fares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Fares 복수로 쓴 것은 요금이 하나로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몇 개 국가밖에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나라의 지하철 요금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가본 나라와 비교하면 좀 싸더라고요. 좌우간 한국에서의 지하철 운임 요금은 저렴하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굉장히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죠. Fare, fee 이 두 단어를 자세히 다루어 보았습니다. 큰 어려움은 없는데요. 일상에서 쓰는 소소한 표현들을 오늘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반복을 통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확실히 만들어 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본능 그리고 직관 이 두 단어가 있습니다. Instinct, intuition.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다음 시간에 예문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